게임에서 쓰도록 만들었고요.
아.
자, 우선은 떡상아 총 두 가지가 있는데, 세 가지가 있네요. VSS, 그다음에 M16, 그다음에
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.
뒤에 줄 서야 돼.
그러니까.
올라오는.
그리고 이런 곳이잖아. 너무나
야, 카페 뭐 그냥 카페 오늘 카운터 사람 갖다 끌어버렸겠네 그냥.
아니, 우리는 대화를 하잖아.
아, 4시간간 4시간 동안
유튜버니까.
아니, 브이로그 찍는다고.
봤어요?
어?
아니요.
안 봤지.
<laughs> 설마 영상 10분 넘어가는 거 안 봐?
아니, 사실 나 갑자기 생각나.
근데 내가 5천충을 했는데 내가 처음에 5천충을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, 한 번에.
그치.
고기가
그 연한 그 수육고기가 아니야?
항정이야, 항정.
아, 고기가 달라. 존나 기름.
그 모여서 술 먹자고.
확실한 거야.
파김치 필요할 것 같네.
어제.
아, 예. 예빈이 맘. 야, 하나 더 시켜.
먹어도 되나?
헉.
결제 도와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
모자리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?
한 가지를 샀는데 굉장히 작아 보여요. 한 가지 샀는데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단신이 돼요. 뭘 쓰는 그 이거 여기 투피스. 이거는 치마. 이거는 바지. 이거 머리 색깔이랑 비슷하긴 한데 수영복 래시가드 안에 입는 탑. 이거는 뭔가 활동복이랑 그냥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. 푸시업도 안 될 것 같은데? 페이크도 안 돼. 콜톤의 마우스. 열어서 이것도 알죠? 괜찮을 듯? 약간 이렇게 맞추는데요? 아무튼 이것도 한번 해봅니다. 그리고 똑같은 건데 까만색. 까만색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사봤습니다. 요런 느낌이거든요? <laughs> 가서 쓸 수 있을까? 머리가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쓰는 건데 언박싱 끝. 엄마 안 덮어줬는데? 어? 찌려보네.
오! 뜨거. 너무 많이. 너무 많이 익혀. 빵 크다.
안녕하세요.
대하는 날 선서 안할 때 먹는 거 좋아.
고기 줄게. 이모 보고 김치. 공주님 보여줘.
이렇게 비비는 거 아니라고 하는 사람 있으면
아직 내 영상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.
준비되어 있다고. 자, 부탁이 하나 더 있어.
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, 강아지.
각도에서 해야 되는데.
하나, 둘, 셋, 짠.
그냥 한번 갖고 있어.
아, 미안해. 짠, 짠, 짠.
반갑습니다.
맛있다.
그래서 잘 먹었다, 야.
진짜 고생했네, 아주. 힘들 텐데.
엄마 이게 뭐야?
알았어.
내 거야?
아, 빨리 우리 집 개도 찍어줘.
안 뜨거워? 뜨거워?
빨리.
안 뜨거워?
우리 집 멍멍이도 찍어줘.
왜 오늘 처음처럼 안 샀냐?
그러게.
그치?
언제?
당연히 처음처럼 먹을 줄 알았지, 난. 응?
아, 마셔볼까?
아, 이거 안 만들었으면 진짜 사방팔방 기름 다 튈 뻔했어.
먹어? 그러네. 잘했다, 야.
뭐?
지금 묻은 거 아닐까?
짜장 먹잖아.
먹어, 먹어.
싸먹어, 싸먹어.
맛있어? 나도 먹을래. 아, 내 손이 나오네. <laughs> 도라에몽.
난 너 향수야?
상추야. 어, 다 다르네.
냄새 나네. 약간
엄마가 만든 깻잎.
이것도 어머님이 만드신 거 아니야?
어.
이것도 은진이 어머님이 만드신
그냥 그만 먹어.
아, 맥주 너무 맛있다. 깻잎 논쟁 좀 해줘봐. 감사, 감사.
깻잎 논쟁자에서 어떻게 생각해? 인정아?
아니?
안 인정아? 이게
아무튼 뭐, 특히 상대방에 따라 다른 거야.
응.
이제.
오케이.
오빠가 내 거.
넌 뗄 수 있지.
은재 거.
은진이 뗄 수 있어.
다현이 거.
당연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
그 배불러?
<laughs> 너 안나가 이거 먹을까봐 이거 꽉 잡고 있는 거야?
<laughs> 너 왜 꽉 잡고 있어, 다나?
안나야.
오!
그래.
응? 먹을라 그래? 안 돼! 해야지.
안 돼.
아, 내 거 너무 잔이 커.
아니 이지연 처음에 자기가 썰면 이게 여기다 먹겠대. 아니 아니야 쟤 줘. 강아지 규아 고기 맛있게 굽지. 다나 아빠가 굽는 게 맛있어, 이모가 굽는 게 맛있어? 뭐라고?
이모 하면 돼 그래.
이모.
고마워요.
하고.
짠할까? 짠하지?
김치 먹어볼래? 먹어봤어? 안 먹어봤지? 먹어봐.
아, 따라다라다라. 아, 감수가 모르겠다.
빠밤. 빰.
두둥.
어때? 잘 끓였어?
따라다라따.
잘 끓였냐고.
따라다라다라.
아니, 이모 어서 놀이터에 와.
이모 놀이터로 오래. 어.
싫어.
가라사대.
야, 야.
UR 가라사대. 빼.
출근해야 돼.
이모 먹고.
짠! 짠! 맛있게 드세요.
에어컨 좀 내릴까?
더 내려?
어? 뭐야 이게 맛이 왜 이래?
나 아직 안 먹었는데?
너가 제일 막내잖아.
이거 막 인스타에서 나오던데?
맞아.
양.
원샷.
이거 잘 먹어.
하나 천천히 먹어.
잘 먹는다.
눈살이 맛있어. 보여줘?
만지면 안 물어?
안 물지.
다른 사람이 만져도?
고양이.
그래도 착해 고양이가.
귀엽지?
고양이 원래 안 물지 않아?
응, 두 마리.
아니야, 예민한 애들은
하기로
귀엽지?
때리잖아.
싸우는 건가?
아니, 서로 예뻐해주는 거야.
내 친구 고양이 4마리 키워.
와.
어휴, 털 장난 아니야.
귀엽지? 꼬미 랑이야.
콩이야, 옹이야.
랑이.
나니?
응, 응.
어? 왜 나냐?
호랑이처럼 생기지 않았어?
그래서 랑이래.
그치?
어, 여보, 떡 있다.
어, 뭐야?
어?
하나, 하나.
이거 다
등촌에 떡이 들어가?
아니, 원래 들어가나?
나 처음 보는데?
얘들아, 건더기 건져. 한번.
이지.
누가?
그냥
했다. 한 번 더. 이렇게 막 이거 알지? 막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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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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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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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오.
뭐야, 왜 까투리 나와?
다은이 좋다 말았다.
이모 보고 노랑 이모 보고. 태권도 시작!
태권도 그리고 발차기 그리고 얼굴 맞기.
인사!
여기 좀 봐줘.